합니다. 약수의 개수 다시 한번 또는 약수 더하는 거 한 번 더 하고 갈게요. 칠판 보세요. 자, 여러분 36부터 책에 나와 있는 것 같아요. 36이. 그래서 36을 먼저 얘기한 것 같은데요. 칠판 보세요. 여기로 갈까요? 그냥? 여기로 갈까요? 36. 자, example로 갈게요. 칠판 봐. 자, 36. 가장 먼저 소인수분해 하라 그랬잖아. 얼마로 되니?
2, 18, 2, 2, 9, 3, 3, 3.
2, 10, 8. 그 다음은 2, 9. 그 다음은 3, 3. 그러니까 얘를 소인수분해 하면 2의 2개 제곱, 3의 제곱.
아, 2, 제곱.
그러니까 일단 첫째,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다 얼마씩 더한다? 1씩 더해서 곱한다. 그러므로 지수 2 더하기 1 곱하기 2 더하기 1. 지수가 2, 2잖아. 그래서 3 곱하기 3.
아, 저 9를 또 안 나눴어요.
3, 3은 9, 9개가 되는 거잖아.
2를 3으로 썼어.
이해 갔어요? 정두야, 이해 갔니? 자, 그럼 얘 약수의 개수는 구했으니까 약수 개보자. 제일 처음에 얼마부터 가니? 1. 그 다음은 얼마?
1, 1, 2, 2, 2의 제곱, 3제곱,
2. 그 다음은 2의 제곱. 그 다음 3. 그 다음은 3의 제곱까지. 1 곱하기 1, 1 곱하기 2, 1 곱하기 2의 제곱, 3 곱하기 1, 3 곱하기 2, 3 곱하기 2의 제곱, 3의 제곱 곱하기 1, 3의 제곱 곱하기 2, 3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
제곱,
꼴. 여기까지 이제 계산하세요. 1 곱하기 1은 1, 얼마?
1, 2, 4, 3, 6, 12, 3,
2. 9. 3의 제곱 곱하기 1이니까 9. 9, 2, 18, 9, 4, 36.
예? 근데 왜 9예요? 왜 9예요?
3의 제곱이니까 3을 두 번 곱하는 거라 그랬잖아.
6? 6 아니에요?
제곱은.
6인데. 아!
3을 두 번 곱하는 거잖아. 3 더하기 3이 6이죠.
3, 3, 9.
해줄게요, 다시.
아.
그러므로 약수는 1, 2, 3, 4, 6, 12, 가기 전에 9, 12, 18, 36.
4, 4, 아, 9, 12, 18, 선생님, 그것도 작은 수대로.
네, 작은 순서대로 쓰세요.
근데 왜 3제곱, 3의 제곱을 왜 했어요?
1, 2, 3, 4, 6,
3의 제곱을.
3의 2제곱까지 있으니까.
36. 3.
만약에 3의 3제곱까지 가면 밑에 한 줄을 더 써야 된다 그랬지? 이해 갔어요? 자, 거듭제곱 설명 들어갑니다. 키보드다 설명할게요.
거듭 제곱이요?
칠판 보세요. 설명했었어, 그 전에. 자, 거, 제, 곱. 칠판 잘 봐. 자, A를 하나, 둘, 셋, 네 번을 더했어. A를 네 번을 더했어. 그럼 얼마니?
4 곱하기 A.
그렇죠. 4 곱하기 A야. 그래서 4A라고 써.
4A.
그러면 A를 4번 곱했어.
A의 4제곱.
A의 4제곱이야.
됐어요?
네.
응? 얘는 A를 4번 곱한 거야.
4제곱이요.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네.
성수야, 이해가?
네.
그러면 얘를 가지고 설명을 할게요. Example을 들어줄게. 자, 얘 example을 보면 지금 얘기했지 니들. 3 더하기 3은 얼마야? 6이야. 그렇지만 3 곱하기 3은 3의 제곱이라 9가 되는 거야.
9.
얘는 3 더하기 3은 2 곱하기 3이 되는 거야. 3을 두 번 더했다는 얘기야. 이해 갔어요? 이해 가? 자, 무슨 얘기냐면 한 번 더 예를 들어주면 5로 다 예를 들게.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5야. 얘는 5를 몇 번 더한 거니?
4요.
4번. 그래서 5 곱하기 몇 번 더했다?
4.
4번. 5, 4, 20, 10, 15, 20 맞죠?
20. 네.
두 번째는 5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5야. 그럼 5를 몇 번 곱했다?
5의 4제곱. 5의 4제곱.
4제곱. 9, 5 얼마? 25.
25.
5, 5, 25.
25.
25 곱하기 25야. 625가 답이 되는 거예요.
계산이 어떻게 나와요, 저렇게?
이해 갔어요? 대답 좀 해. 이해 갔니?
네.
대답 좀 해. 여기까지 이해 가요?
네.
여기까지 됐어?
네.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겁니다. 거듭제곱이에요. 지수로 올라가느냐 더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제 약수와 소인수분해와 정확하게 할 수 있겠어요?
네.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이거를 할 수 있어야 이제 앞으로 배우는 거에서 훨씬 더 쉽게 갈 수 있고요. 또 하나, 배수는 그 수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 수입니다.
됩니다.
이해 갔어요?
네, 뭐라고요?
8은 2의 배수야. 그지? 그럼 8로 2를 나누면 나머지가 있다 없다?
8은 2의
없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 자, 일단 그런 게 있고요. 다시 한번 더 설명할 겁니다. 칠판 보세요. 그러면 자, 이제는 약수를 배웠고 배수를 배웠어. 그러면 선생님이 또 확장을 갈게. 이제는 여러분 공약수라는 걸 배우거든요. 칠판 보세요. 공약수야. 공약수란 두 수면 두 수, 세 수면 세 수, 네 수면 네 수입니다. 자, 일단 두 수로 갈게요. 두 수의 공통된 약수야. 두 수의 뭐다? 공통된 약수.
공통된
그게 뭐다?
공약.
공약수다 라고 하는 거야. 동규야, 켜져 있나 확인 좀 해라. 나 켰냐 안 켰냐?
켜져 있긴 한데.
응? 켜져 있어.
켜져 있어요.
공통된 약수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 공통된 약수 중에 가장 큰 수를 최대 공약수다 라고 얘기해.
네.
최대 공약수는 칠판 다시 봐. 공약수 중 가장 큰 수야. 공약수 중 가장 큰 수야. 다시 얘기를 하면 칠판 봐, 성수야. 결국은 그럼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야. 공약수는 선생님 뭐라 했어? 최대 공약수의 약수다 라고 설명을 해요.
약,
칠판 잘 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할 거야. 12와 얼마를 갈까요? 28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 그럼 일단 너희들이 약수를 먼저 구해야 돼. 12의 약수 뭐뭐 있니?
2,
1, 2, 3, 4, 6, 12. 28은 1, 2, 7, 14.
1, 28, 28,
14 얼마?
28, 4, 4.
24 빠졌네. 4. 1, 2, 4, 7, 14, 28. 6개 나왔죠?
네.
그럼 이거에 일단 공약수는 공통된 약수 다 써.
4,
1, 2, 4.
2, 4.
또 없죠?
네.
이해 갔어요?
네.
그럼 공약수가 뭐니? 1, 2, 4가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네. 네.
그 중에 최대 공약수는 가장 큰 수 4가 되는 거야.
4, 4.
그런데 1, 2, 4를 볼래? 결국 4에 뭐가 되는 거니? 1로 간다는 얘기는 4의 뭐가 된 거야? 약수가 된 거네. 해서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공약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최대 공약수 약속.
자, 그러면 얘를 다시 들어줄게요. 자, 27과 36 하나 더 들어줄게. 칠판 봐. 27과 36 칠판 잘 봐. 그럼 이거의 약수를 솔직히 너희들은 일일이 지금 어떻게 해야 돼? 해야 되지?
네. 아니요.
이제 이렇게 갑니다. 아까랑 똑같아. 이런 식으로 소인수분해. 자, 27과 36 공통으로 들어간 배수 9인데 9 전에 더 작은 소수 3.
3, 2, 3,
그렇지. 3부터 2는 안 되잖아. 얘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3, 3, 9, 27, 3, 12.
9, 12, 3, 3,
또 돼. 얼마? 3. 그래서 아까 초윤이가 9 맞는 거야. 그지? 근데 내가 소수로 가라 했잖아. 3,
3, 4.
3, 4. 더 이상 돼, 안 돼?
안 돼요.
1 말고는 안 돼. 그러면 여기 된 얘가
최대 공약
그렇죠. 오케이. 최대 공약수야. 얼마 곱하면?
3 곱하기
3 곱하기 3. 얼마? 9가 되는 거야.
배웠어요, 이거.
그러면 공약수는 공약수를 구하라 그랬어. 그럼 선생님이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라 그랬어. 9의 약수가 9의 약수 뭐뭐 있니?
1, 4,
1, 3, 9. 이해 갔어요? 그러므로 공약수는 1, 3, 9가 되는 거야. 성수 핸드폰 놔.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가요.
가요? 자, 한 번 더 할 겁니다. 자, 여러분이 뭐를 할 거냐면 칠판 보세요. 자, 선생님 봐 그냥 example. 자, 42와 24의 최대 공약수와 공약수 구하래. 이거를 나누었을 때 나눠 떨어지는 수 중 가장 큰 수를 구하래. 그 얘기는 뭐니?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는 거야. 얼마서부터 스타트 갈래?
2,
2, 오케이. 2, 20.
4, 11,
아니지? 1, 얼마?
12,
12. 다시 얼마로 갈래? 2로 돼, 안 돼?
안 돼.
2로 돼, 안 돼?
3, 안 돼요.
안 돼요. 얼마로 가니?
3, 7, 4,
3, 3, 7은 21, 3, 4, 12. 7과 4 더 이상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이거의 최대 공약수는?
6, 2, 3, 6,
최대 공약수는 2 곱하기 3. 그러므로 얼마다? 6.
6,
이거의 그럼 공약수는?
1, 2, 3, 6, 1, 2, 3, 6,
공약수는 얼마? 1, 2, 3, 6. 왜? 뭐의 약수이니까.
6의 약수,
이거는 1로 가는 과정은 뭐의 약수라 그랬어?
6의 약수.
6의 약수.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임재진 이해 가니?
네.
신초인 이해 가니? 지환이 이해 갔어요?
네.
그러면 최대 공약수, 거듭제곱, 공약수 할 수 있겠죠?
네.
할 수 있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가는 거고요.